네, 크라운 주얼을 위한 빌드업이 꽤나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죠. 지난 레슬팔루자 때와 마찬가지로 PLE가 3주 텀인지라 굵직한 주요 메인급 대진들은 이미 확정이 된 상황입니다. 그리고 시작에 앞서 간단한 소식을 전해드리고 가자면 일단 이번에 WWE가 레슬팔루자를 통해 ESPN 데뷔를 한 사실은 모두가 알고 계시겠죠. ESPN 플랫폼에서 최초로 PLE가 중계가 됐었는데 이 ESPN 측의 공식 기자 한 명이 레슬팔루자 후기 칼럼을 작성하며 쇼 평점에 C등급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WWE 측이 이 소식을 듣고 굉장히 놀랬다고 하죠. 어떻게 자사 파트너인 ESPN이 공개적으로 C등급 평가를 내릴 수 있냐. 우리에게 레슬팔루자는 그저 또 다른 PLE였을 뿐이다 란 내부 반응이 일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칼럼을 쓴 기자는 후속 인터뷰를 통해 C등급을 받을 만했다. 화가 난 레슬링 팬들이 과격한 댓글을 달았다. 쇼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없는 거냐 등 이러한 평점을 매긴 건 전혀 잘못되지 않았다는 의사를 다시 한번 전달했습니다. 간단한 주요 소식은 여기까지이고 그럼 바로 쇼로 넘어가 보자면 오프닝에선 헤이먼이 먼저 등장해 관중들의 어그로를 끌던 도중 이때 코디까지 나타나면서 두 사람이 링 위에서 마주하게 됐죠. 이후 코디는 레슬팔루자에서 있었던 브록과 헤이먼의 one night을 언급하며 그와의 대화를 이어나가게 됐습니다.
Tell me about Brock Lesnar. Our friends in the truck, can you? Oh, there it is. Now, I know Brock Lesnar, and I don't know him as well as you, but look like the face if it was just a one-night thing, who I'm talking to. Am I talking to the Oracle? To a wise man? To the advocate?
That you are confronting me, Lesnar. Lesnar is here, is in danger. Good news for you. Lesnar is not here this evening, right now.
Other problems.
I guess it's about time. Looks like you boys want to fight, huh? But what the hell?
Here we go.
And here we go. Good thing you caught that watch.
Yes, indeed, right now.
Oh, Rhodes and Breakker makes him pay for not backing down, but
Fight or flight, fight or flight mentality. <laughs> Oh, yeah.
taking the fight to Big Bronson Reed. Sets his sights on Bron Breakker. Went for an RKO, and he hit one on Reed.
Oh, yes.
WWE Champion.
네, 그렇게 랜디가 코디를 구해주는 장면으로 오프닝이 마무리됐죠. 일단 promo에서 레스너가 언급되었던 걸 보면 얼마 전 나왔던 뉴스대로 WWE가 여전히 레스너를 최종 보스 포지션에 두려 한다는 걸 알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챔피언 코디가 언급하는데 오히려 헤이먼이 감히 레스너를 언급해? Respect한다 라는 형식으로 맞받아쳤다는 거에서 그런 의도가 보이지 않았나.
만약 뉴스에 나왔듯이 시나가 떠나는 마당에 굳이 레스너를 잡을 이유가 있냐라는 이유로 둘의 대립을 마무리 지어버린 게 맞다면 암만 비즈니스를 위한 일이라 해도 팬 입장에선 받아들이기가 좀 어렵다 느낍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아무래도 코디가 수적 열세에 있는 만큼 코디의 백업 역할을 랜디가 맡게 된 듯하죠. 이게 크라운 주얼에서의 난입까지 연결될지도 주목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좀 이른 이야기지만 정배 예상을 해보자면 코디가 크주에서 세스에게 패배하고 그 이후 쇼에서 둘이 이야기를 나누던 와중 랜디가 코디의 통수를 치게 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오랫동안 둘이 떡밥을 보여왔던 만큼 랜디의 배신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다만 문제는 어찌 보면 너무 뻔해 보인다는 거? 뉴스로 나왔던 본래 레슬팔루자에서의 계획이 아쉽게 느껴지긴 합니다. 그리고 이후 진행된 스프핏과 멜로 미즈의 넘버원 contender 경기에선 경기 후반 미즈가 또 한 번 제멋대로 멜로와 태그를 함으로 인해 투닥거리는 장면이 나오게 됐죠. 이후 그 틈을 타 기세를 가져온 스프핏이 승리를 거두며 다시 한번 태그팀 챔피언십 도전자 자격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와식과의 패투패로 마무리가 됐는데 현재 알게 모르게 스프핏의 분열 조짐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 만큼 다가올 챔피언십이 어떠한 결과를 불러올 수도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후 진행된 드류의 싱글 promo, 드류가 나와 레슬팔루자에서의 결과를 언급하며 당시 경기 심판이 노골적으로 코디 편을 들었다는 입장을 내놓았죠. 그렇게 코디가 모든 권력을 쥐고 있다는 불평불만을 늘어놓던 도중 단장 앨디스가 나와 그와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Oh my God, Drew, just stop, okay?
I just want what is right.
It's because of corruption. It's insane.
Yes.
The referee's decision was final. That's it. Enjoy the rest of your night.
You know this is BS. Everyone knows it's BS. Without a championship, dangerous on this mic.
The Samoan Werewolf.
Oh, yes, man.
Man, shut your ass up. Stop bitching. You cry, you complain for your wrongdoing.
And you want to come out here and try and punk me out? It wasn't hurt right.
If you wasn't hurt, what?
Oh, yeah.
And obviously angered Fatu.
Dog, it's on.
Well, medical boot, bang off the face of McIntyre, but didn't have the guts to do it.
Ah!
네, 그렇게 파투와 드류의 새로운 대립이 시작되려는 걸로 보이죠. 예전에 한번 팬들 사이에서 언급되었던 matchup이었는데 최근 할 게 없었던 파투 입장에선 꽤나 잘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대립 자체로만 보면 흥미로운 건덕지가 많을 것 같다는 느낌? 뭐 드류 입장에서는 결국 또 일회성 contender로 활용되고 넘어가 버린 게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이 대립 역시 나름 미니 괴수대전 느낌이 나는 만큼 재밌게 진행될 수 있지 않을까. 아마 잘만 하면 파투가 이 대립을 통해 메인 라인에 제대로 입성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번 주에도 진행된 US 챔피언십 오픈 챌린지에 앞서 또 한 번 솔로의 promo가 진행이 됐죠. 이번엔 지난번 통가로아에 이어 제이시 마테오를 칭찬하는 말을 내놓았는데 본래 처음엔 US 챔피언십을 탈환한다 해놓고선 갑자기 멤버들 칭찬으로 방향이 바뀌어버리니 이게 뭘 하려는 걸까란 궁금증이 좀 듭니다. 사실 MFT는 애초부터 사모안 대전을 위해 만들어진 stable인지라 그게 끝난 이상 이 stable이 계속 유의미하게 활용될 수 있을까 싶기도 하죠. 냉정하게 보자면 MFT는 솔로와 탈라통가만이 유일한 희망인 것 같습니다.
Been around the NXT title picture, doesn't he?
Oh, baby.
And Evans now springboard off the top rope.
Oh, wow.
Not sure if he knew what to expect here tonight. And again, using the top rope cover now. Kick out by Zayn.
Kid's gonna fly.
Evans over the top rope.
Oh, yes. Would be a major upset if Je'Von Evans can keep this.
Whoa! High above the ring. Je'Von Evans, look at this book.
Oh, my God. Oh, my.
Hurricanrana for
Here we go. Wow.
the Franken. Evans now made a mistake, and Sami for a Helluva kick, but meanwhile, look at Je'Von Evans, went for the double, went for the Helluva kick again.
Oh, oh, no. Kid off the hook. Oh, baby. Here we go.
Trouble here, top rope, OG cutter, cover for the title, kick out at two.
Wait a minute. Wait a minute. Wait a minute. Oh, no. Yes.
And how wise, dumping him.
The Sami Zayn right now.
Top rope roll, Zayn, Helluva kick, Blue Thunder Bomb.
Oh, no. Wow. Wow, what a night.
With a great show of respect, Je'Von Evans tonight.
Like I said, the kid was in a...
네, 또 한 번 재미진 경기가 탄생한 듯하죠. 이번 주에는 NXT의 지본 에반스가 나섰는데 지난번 페닉스 때만큼이나 지본이 자신의 존재감을 제대로 어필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2004년생인 만큼 그냥 physical 자체가 남들과 another level이지 않나. 언젠가 main show에서 활동하게 된다면 경기 하나만으로 슈퍼스타 반열에 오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미 역시 매주 치러지는 이 오픈 챌린지를 통해 시청자들에게 재미진 볼거리를 선사하고 있죠. 옛날 시나 때만큼이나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데 당시 시나에게 케빈 오웬스라는 상대가 있었듯이 세미에게도 그만한 유망주 악역 상대가 나타난다면 이 오픈 챌린지가 더 재밌게 흘러갈 거라 봅니다. 한편 블랙과 데미안의 대립이 backstage를 통해 짤막하게나마 계속 진행되고 있죠. 이번 주는 야스보이즈의 윌슨을 발판 삼아 자그마한 spot이 나오게 됐는데 너무 띄엄띄엄 진행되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지 많은 주목을 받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 아싸리 최근 루세프 쉐이머스처럼 PLE gimmick match라도 하나 잡아주는 게 어떨까 싶은데 뭐가 됐든 더 질질 끌기보단 조만간 마무리를 짓는 게 나아 보입니다. 그리고 이후 메인으로 진행된 3자간 Women's 챔피언십 매치. 미리 예고되었던 대로 이 경기의 승자가 크라운 주얼에서 바케르와의 매치를 확정지을 예정이었습니다.
You can't think like that.
That gymnastic play for Stratton.
Oh, baby.
Here, Nia Jax. A right hand looking to lift Nia up.
Oh, baby.
Tiffany Stratton. No.
Bad.
Jade Cargill fights back now.
Look out, Book. Tiffany Stratton, suicide dive. Now champion.
Oh, yes.
Fall away slam. Oh, and oh, driving Stephanie Vaquer. And the champion versus past couple of years.
Pump handle.
And now Cargill. Oh, face first. Jade with a couple of right hands. Tiffany now driving her in for the bridge. Jade Cargill now looking for, look out, leg drop by.
Whoa. Oh, my God.
And now Tiffany with a basement drop.
The V's, man.
Swanton to Nia. Right into a kick by cover though, and Nia's got a kick out.
Whoa. You got to know. Oh, exactly.
Oh!
Looking real good.
Which was a lot of your career.
I only had that one.
Looking for an annihilator, but nobody home.
In a comfort zone. Oh, baby.
Yeah, went for the
Wait a minute.
Yes, they are!
Wow.
Now with Cargill, there's the rolling top, looking for the prettiest moonsault ever.
Oh.
And to retain, Cargill breaks things up. And it may well be Jade powers her up.
Oh, yes.
Jaded championship. And Nia Jax just dragged the official.
Right there. Good God.
You okay?
I'm good.
And now Jade Cargill.
Ah.
Cargill trying to counter with Nia on her. Oh my goodness!
Wow.
Cargill has been busted open. Oh, good, the eye of the storm.
Wow.
And Nia able to kick out Tiffany. Nia Jax. Tiffany Stratton. Out. And now Tiffany top. Prettiest moonsault.
Oh.
Stratton retains. Well, it is champion from Raw, Stephanie Vaquer.
<laughs>
In 2 weeks at Crown Jewel. Booker, this is going to be what it looks like.
네, 결국 티파니의 방어와 함께 챔대챔 맞대면이 나오는 장면으로 마무리가 됐죠. 경기를 보자면 초중반부까지는 좀 괜찮았다고도 볼 수 있었던 듯한데 후반으로 가면 갈수록 뭔가 어수선해지는 느낌을 시게 받았습니다. 카길이 아슬아슬하게 나이아를 들었던 장면이나 이때 나온 의도치 않은 blood job, 그리고 환장의 콜라보였던 뭔지 모를 보차까지, 이건 뭐 리뷰할 필요가 있나 싶을 수준의 참담한 메인이었다 느낍니다. 특히 마지막 보차는 도대체가 뭔지 팬들의 많은 추측이 오가고 있긴 한데 그냥 이런 장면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좀 많이 짜치는 것 같죠. 크라운 주얼이 끝나면 스맥 여성부는 드래프트를 통해서든 뭐든 roster를 한번 섞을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한편 바케르와 티파니의 크주 챔피언십 매치 역시 확정이 됐는데 최근 기세를 보면 바케르가 승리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티파니는 그래도 꽤 길게 집권기를 이어오고 있는지라 슬슬 다음 타자에게 넘겨줄 준비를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 스맥 여성부는 어떤 식으로든 피드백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